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사 좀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제이에스 모터스 사장 이용근입니다.
제이에스는 무슨 뜻이에요?
어, 사람들이 진상이라고. 네.
음, 본인이? 아, 제이에스 모터스의 대표님이시기도 하면서 지금 피스타를 출고받으신 이 두 차량을 비교를 하기 이전에 피스타를 구매하려면 혹시 어떤 조건들이 붙는지.
네. 네. 네네. 네. 기존의 사팔팔 GTB 또는 그 후 사오팔이던 마일리지가 어느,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한테 먼저 구매 요청을, 의견을 묻죠.
네. 지금 피스타가 한국에 배정된 게 몇 대 안 된다고 들었어요.
한 서른 중반 정도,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서른다섯 대, 여섯 대 정도.
네.
네.
어, 제가 서른다섯인데.
쓸데없는 말씀하시.
뭐 다른 페라리 차량들도 사실 굉장히 좀 오너로서도 많이 주행도 많이 해보시고 그렇다 보니까 이 페라리 관련돼서 아무래도 좀 또 설명해 주실 수 있는 게 또 오너로서 느꼈던 점을 좀 버무려서 해주실 수 있는 말씀들이 분명히 많을 것 같아요.
네. 음. 네네. 네. 네.
네.
어,
람보르기니보다는 페라리야 라고 한다면은 그 이유 하나만 꼽으라면 뭐가 있을까요 혹시?
일단은 페라리의 감성이 있을 거고, 페라리의 자기네들의 그 히스토리, 걔네들이 추구하는 철학.
음, 철학.
네. 람보르기니나 다른 차종들은 피아트 산하에서 독자적으로 개발해서 그런 거다 플랫폼을 공유하고 쓰고, 그런 것들이 정, 뭐 감성적인 거나 철학적인 게 저는 페라리가 좀 더 우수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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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우수하다.
아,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네, 네, 네.
네네.
소울이 느껴지나요?
아, 가슴이 쿵쾅쿵쾅 뛰죠. 그렇죠.
그럼 일단 좀 차 직접 보면서, 네, 두 차량 다 직접 소유하셨던 차량들이잖아요.
네네네.
지금 얘는 가지고 있으시고 요거는
네네, 그렇죠. 가지고 있고. 네네. 한번 잠깐 빌렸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다른지 일단 앞에부터 좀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게 너무 임팩트가 강하니까.
네.
근데 얘네가 사실 앞에를 이렇게 뚫어놓은 게 이유가 있을 거예요.
네. Aerodynamic 때문에 그렇죠. 네.
Aerodynamic 때문에. 페라리 하면 aerodynamic이 굉장히 좋은 차라고도 많이 알려져 있고, 네, 그것 때문에 사실 쟤만 하더라도 앞범퍼 형상이 굉장히 앞을 잘 눌러줄 것처럼 생겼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런데 쟤를 타다가 얘를 타면은 또 다른가요?
음. 일단은 하드코어 버전이기 때문에 서스가 좀 더 하드해요.
네.
그래서 딱딱한 것 때문에 좀 더 무겁다라는 느낌이 들기도 하지, 하겠지만, 뭐 고속에서도 얘에 비해서 지금 사팔팔에 비해서 얘가 aerodynamic이 이십 퍼센트가 더 향상됐습니다.
네. 네. 음, 운전하면서도 체감을 한다는 얘기네요.
네. 네. 아니, 물론 얘 때문에 그렇다기보다는 얘도 어느 정도 관여를 하고 있다.
네. 그렇죠, 그렇죠. 관여를 하고 있다.
네네네.
음.
사실 지금 보시면 사오팔도 여기 있지만 사오팔 스페치알레는 마, 지금 이 사팔팔 지티비와 사팔팔 피스타처럼 완전히 다른 모습처럼 느껴지진 않았었어요.
네. 네. 그렇죠.
네, 아시겠지만.
네.
근데 요번에는 사실 완전히 페이스리프트가 아닌 풀 체인지가 된 것처럼.
그렇죠. 얘가 거의 한 백 킬로미터 가까이 더 감량이 됐더라고요.
네네네. 감량이 됐죠. 네.
그러면서 또 이제 사용된 소재들이 바뀐 것도 있나요?
네, 그렇죠. 프론트 일단은 본넷이, 아, 본넷이라고 해요.
네.
그 트렁크가 카본입니다.
네.
여기가 카본이죠. 네. 지금 도장은 돼 있지만은 이제 카본 소재로 네, 돼 있는 거고, 경량화 시키고 좀 더 하드하면서 트랙 위주로 세팅을 한 거죠.
아, 아, 네. 네. 음.
네네.
사실 뭐 브레이크는 밖에서 보기에는 지금 비슷해 보여요.
네. 네, 브레이크 지금 사이즈는 카본 세라믹이고요.
네. 네. 아무튼 외관상으로 보기에는
별 틀린 게 없지만 수치상으로는 페라리 측에서는 일 미터 정도 제동 성능이 줄어들었다.
네.
제동 능력이 좋아졌다.
음, 제동 거리는 어쨌든 좀 더 줄어들었다는 얘기네요.
음, 거리가. 네네네네.
지금 바람이 일로도 들어가고 이 아래에서도 들어가요.
네. 네, 맞아요.
네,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고.
네네네네네. 네네.
그래서 본넷을 타고 뒤로 넘어가는 형상이라서 분명히 앞쪽 downforce 증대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운전하면서 느껴지고, 사팔팔에 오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좀 완성도가 있어졌다라고 느낀 것 중 하나가 네, 이 사이드 에어 덕트인데, 사이드 에어 덕트 형상이 달라요.
그렇죠. 네네네. 그렇죠. 네. 네네. 네. 네. 네네. 네. 네. 어, 쿨러 시스템은 지금 사팔팔에서는 new 쿨러 시스템을 썼다고 하고요.
피, 피스타에서.
쿨리, 네네, 피스타에서 그 이 퍼센트 정도 향상이 됐다고 해요.
네. 네.
근데 사실 뭐 이 퍼센트가 그렇게 큰 건 아니겠지만, 뭐 지금 얘는 다이렉트로 바람을 쿨, 쿨러를 바로 바람을 맞는 거고, 얘는 사실은 여기 안에 덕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바람이 들어가서 요 안쪽에서 다시 들어가는. 그러니까는 뭐 크게 시스템이 바뀌었다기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공기의 흡입량이 얘는 관을 통과하고 얘는 다이렉트 쪽이어서 좀 더 향상되지 않았나.
음. 네. 음, 음, 음.
이 퍼센트 정도면 뭐 큰 건 아니니까.
어. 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 이 얘기를 안 했네요.
네네.
이게 출고가가 얼마예요?
출고가가 한 사억 중반 정도 되죠.
사억 중반.
네.
사팔팔, 얘는 지금 스파이더인데, 스파이더 말고, 어, 지티비가 혹시,
네네. 네네. 지티비가 삼억 삼천오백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지티비랑 피스타랑 가격 차이는 한 일억 정도 나면 된다고 보면 되는 거네요.
그렇죠. 스탠다드에서.
네, 대략.
네네. 네네네.
하지만 이제 아무나 살 수 없다는 게 이제 문제인 거고.
네네네. 그렇죠.
네. 저는 뒤에가, 어, 실물로 보니까 앞에만큼이나 임팩트가 좀 커요.
네. 네. 네네네. 그렇죠.
이게 사실, 어, 사진으로 볼 때는 이런 디테일한 것들, 굴곡들이 눈에 잘 안 들어오잖아요.
음. 네네. 뭐. 네.
그래서 저 보넷 훅 파인 거 그것만 계속 눈에 들어오다가 실물을 봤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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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페라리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페라리는 리어 스포일러를 거- 달지 않습니다.
네. 음.
뭐 사실 퍼포만테나 람보르기니 또 다른 뭐 포르쉐도 지티쓰리 알에스나 이런 데는 다 하드코어 버전은 다 스포일러를 다는데, 페라리는 유독 달지 않죠.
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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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디자인, 디자인상에 좋지도 않지만, 이쁘지 않지만, 또 이런 뭐 별거 아니지만 지금 사팔팔, 사팔팔 지티비에 비해 약간 올라와 있, 있다고 좀 보여지죠.
음, 음. 맞아요.
그러면서 또 디자인도 훨씬 더 날렵해 보이고, 네.
네. 이게 앞에만 파놓은 게 아니라 뒤에도 파놨네.
뒤쪽도 그렇죠. 네. 네, 맞아요.
그죠?
네네.
어,
그러니까 양쪽으로 이제 흐름이 되는 거죠. 이렇게 바람이 해서 downforce를 더 얻고, 또 와류를 또 나, 서로 이제 상쇄시키고.
네, 네. 음, 네. 범퍼 디자인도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많이 틀리죠. 앞 모습처럼, 네, 많이 틀리고, 여기도 뭐 똑같이 aerodynamic을 위해서 이쪽으로 공기 흐름이 빠지게 돼 있고, 네네네.
그쵸? 이쪽에 보면은 네. 네. 여기도 지금 다 뚫려 있고.
디퓨저는 뭐 사실 뭐 지티비도 비슷하긴 한데 얘는 이제 좀 더, 네, 과격하게 했고.
네. 아, 좀 많이 과격해요, 얘는. 거의 얘, 얘는 거의 없는 수준이에요.
<laughs> 그런가요? 이 옆쪽에 이제 하나 더 붙음으로써 저쪽도 뭐 디자인상도 있고, 사실 저쪽이 낮기 때문에 주차 시에 굉장히 조금 어려울 수 있는, 까다로울 수 있는데, 그것도 aerodynamic과 또 뭐 디자인 면도 있을 거고, 아시겠지만 이제 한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하면 밑에 플랩이 내려와서 밑으로 나오는 이제 에어, 이제 공기를 밑으로 이제 빼주는, 일자 플랫하게 빼주는 뭐 시스템은 서로 동일하고요.
네. 네, 그럴 것 같긴 해요. 음, 음, 네, 네. 음, 음, 음. 아, 지금 동일, 그건 동일하게 들어가 있네요.
네네네네네.
자, 그리고 두 차가 배기도 지금 많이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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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기는 좀 어떻게 다른가요?
불만족을 많이 했죠. 왜냐면 엔에이에서는 그 까랑까랑한 그 자연흡기의 그런 배기음이 없어서 출고하신 분들이 배기 시스템을 많이 튜닝을 하시거나, 그리고 또 아예 재미가 없다.
네. 네. 그쵸. 음.
그래서 많이 매물도 나오기 한 것도 사실이고, 근데 요번에 이제 피스타는 하이코, 하드코어 버전으로서 소재가 요번에 인코넬 소재를 쓰면서, 물론 배기 매니폴드도 바뀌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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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New manifold를 쓰고 형상도, 어, 배기 시스템의 형상도 바꾸면서 한 두 배 정도? 물론 에, 네, 엔에이보다는 못하지만 그래도 저도 이제 피스타, 아니, 피스타 사기 전에, 타기 전에 탔었으니까 많이 보강이 됐다고 생각해요.
두 배 정도. 네. 그래요?
네, 뭐 만족합니다. 기존 모델에 비해 이 정도면 훌륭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바퀴 한 번씩만 좀 빼봤으면 좋겠어요.
네.
빼주세요.
네.
Lower arm이나 upper arm이나 이런 형상들은 굉장히 비슷해요.
네. 네, 거의 동일하죠.
그냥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물론 댐퍼가 달라졌겠지만, 네네, 뭐 육안상으로 보이는 건 아니니까 댐퍼는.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굉장히 여기 휠하우스 커버가 전체 이제 부직포에다가 아래쪽에 요만큼만 프론트 쪽에서 들어오는 공기를 빠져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 놨어요.
네. 네, 네.
그런데 얘는 지금 사이즈로 보면은
다 뚫어놨죠. 예.
네, 한 다섯 배 이상
라지에이터가 이렇게 누워있죠. 보시면 팬이 이렇게, 네네네네네네, 바로 볼 수 있게 이렇게 누워있죠.
지금 이, 이렇게 누워 있네요. 네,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사실은 공기, 여기 덕트에서 공기가 들어가서 라지에이터를 식히고 열을 식히고 뒤로 나오는 공기는 이, 지금 이 각도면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네, 네. 음.
왜냐하면 저 끝 부분에 지금 맞물려서 더, 지금 덕트가 나 있는 거죠. 요만큼.
그러, 그렇겠네요. 이, 여기서 들어간 공기가 빠져나갈 정도면 사실 충분한 거네요.
네네네. 네네. 네네네네. 충분한 거죠. 네.
음.
보시면 지금 얘는 반대로 돼 있죠.
아,
약간 얘는 공기가 받았을 때 얘가 집 반대로 되어 있으니까.
그러네요. 얘는 또 이렇게 누워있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공기의 흐름도 물론 냉각은 동일하게 되겠지만 그래도 공기의 흐름이 좀 차단이 되겠죠.
음, 음, 그렇죠.
근데 쟤는 반대로 누워 있으니까 공기도 더 원활하게 지나갈 수 있고, 그래서 쿨링 시스템 자체가 이번에 바뀌면서 한 십 퍼센트 정도 향상이 됐다고 합니다.
네. 음, 음, 음.
네.
지금 여기 보면은 lower arm에 아예 별도로 브라켓을 하나 만들어 놨어요.
네. 그렇죠. 네.
네, lower arm bracket을 하나 만들어서 공기 입구 일단 만들고, 호스 만들고, 호스를 만들어서,
네. 네, 라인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브레이크 패드에다가, 네.
그렇죠. 요렇게 들어가는데 사실 요거를 보면 이제 <laughs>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양쪽에 패드 무는 곳, 네, 패드 무는 곳에다가 딱 정확하게 바람 쏴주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바람을 쏴서 캐-, 디스크도, 디스크도 이제 열을 저하시키고, 어.
네. 네, 죄송해요. 네.
패드에도 이제 열을 식히고.
음. 뒤에 와서도, 어, 사실 lower arm이나 위에 링크들의 형상들은 다 비슷해요.
네, 거의 비-, 똑같죠.
그냥 뭐 네, 똑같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기본 원리는 똑같은데 세팅 자체는 좀 더 하드하게 한 것 같아요.
주로 다 aerodynamic 관련된 부분들이 지금 좀 다 다른 것 같은데, 아까 위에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옆에 사이드 덕트가 안에 구조가 좀 다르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네, 네.
이 안쪽에서도 보면은 다 뚫려 있어요.
네.
후레쉬 한 번만 주세요.
네.
어, 이거 뭐하러 이렇게 위, 이 위에까지는 뭐하러 뚫었을까요?
뭐 지금 여기 방열판이 방열이 되어 있는 걸로 봤을 때는 이쪽도 지금, 아, 이거 이 방향은 그거네요.
네.
주유, 주유 쪽, 주유 쪽이니까 당연히 뭐 열, 여기 이제 관이 녹으면 안 되잖아요.
아, 네네네. 네.
열을 많이 해서 그것 때문에 이제 방열판을 해놓은 것 같고, 어차피 쿨러 자체 여기는 크면 클수록 좋겠죠.
음, 음, 음.
냉각에 뒤에서 뜨거운 바람을 식히면서 나오는 거니까.
네, 지금 여기가 지금 인터쿨러 저 사이드 덕트 들어가서 빠지는 자리잖아요.
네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얘도 보면은
어, 얘도 뭐 작다고 볼 수는 없어요. 이미 뭐 쿨러 끝까지 다 나오는 건데 얘는 이제 요만큼 피스타는 더 있다고 보면 되겠죠.
아, 그리고 지금 GTB 같은 경우에는 위로 안에 라인이 하나 더 있다고 아까 말씀하셨었고.
네네. 네. 그렇죠. 라인이 하나가, 그러니까 이쪽에서 들어가서 일로 냉각을 시켜서 나오고, 위쪽은 나눠져 있는데 위쪽은 여기에 안에 관을 통해서 뒤에, 뒤쪽으로 나올 수 있게, 예, 그렇게 이제 양쪽으로 나눠져 있다 보면 되고, 얘는 지금 보시면은 그냥 하나로 크게 해서 냉각률이 좀 더 효율이 좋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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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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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쵸. 음, 음.
네, 뭐 이 퍼센트 향상됐다고 하니까.
피스타만 봤을 때 데일리로 공도에서 타고 다닌 시기에 어땠어요? 제가 왜냐면 궁금한 게 지티쓰리 알에스를 좀 타고 다녀본 적이 있는데 그건 진짜 못할 차더라고요.
네. 네.
음. 공도에서 탈 수 있는 슈퍼카라고 하면 대부분 알에잇을 떠올리거든요.
네. 네네네.
알에잇이랑 비교하면은 승차감이 그냥 뭐 그 소프트함에 대해서.
음, 근데 어차피 그 two seat 우리가 말하는 슈퍼카, 스포츠카들은 사실 승용차에 비하면 좀 하드하죠.
네. 아, 그렇죠.
어, 뭐 내리고 타기도 그렇고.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그 뭐 피스타라고 해서 다른 차처럼 뭐 다른 차보다 더 뭐 불편하다, 하드하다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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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단지 얘가 고성능으로 뭐 달릴 때나 트랙을 이용할 때 좀 더 파워풀하고 좀 더 뭐 제동력이나 모든 게 좀 우리 지티비보다는 훨씬 더 고성능이다.
음, 네, 네, 음,
그런 차이고, 사실은 이제 뭐 하다 하다 보니까 밑에서 나오는 뭐 어떤 그런 바닥은 이런 것들은 좀 있어요.
네.
근데 그거를 네네네.
아, 아무래도 사팔팔보다.
왜냐하면 이제, 이제 카, 카페트나 이런 것들도 이제 옵션으로 돼 있고, 네, 좀 경량화를 위해서 바닥도 이제 뭐 좀 더 플랫하게 막 하고 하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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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근데 저는 그래요. 그런 도로음 자체도 매력이 있다.
음, 그렇죠,
다닥다닥 돌 튀는 소리도 하나의 사운드라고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렇죠. 원래 모든 건 다 마음 먹기 나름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죠. 아무튼 오늘 아, 장소부터 시작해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예, 별 말씀이요.
네, 제이에스 모터스.
네, 네.
네. 근데 페라리만 받아요?
아니요, 저희는 뭐 다 모든 차량 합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뭐 한 칠 대 삼 정도로 좀 이렇게 슈퍼카들이 많이 좀 오는 편이라 좀 시각이 좀 지나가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어, 지금 슈퍼카여도 좀 지레 좀 안, 안 오시고 그런 분들이 있는데 다양하게 모든 차종을 다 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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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 차 제가 오늘 끌고 가면 되는 거죠?
네, 가시면 되죠. 네.